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음, 음, 음.
아, 이번 연말에 연예계 이슈가 너무 많았잖아요.
아, 맞지. 연예계 이슈가 많긴 했죠.
이름만, 네. 언론에서 막 거론된 이름만 진짜 수도 없이 많고요.
네.
그래서 올해 연말부터 내년까지 혹시 연예계 이슈가 또 떠들썩한지 한번 여쭤보려고 해요.
음, 음, 음. 네네네. 어, 올해 그 이십오 년도, 그쵸?
네.
이제 촬영 기준 이십오 년도니까. 그리고 이제 내년 이십육 년도 어떻게 될지인데, 올해 참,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아니 땡 굴뚝이 연기 나진 않는다고.
네.
터, 곪아 있던 게 터진 부분이라고 봐요. 이제 뭐, 개그우먼 어떤 분이라든지, 배우 이제 남자분이라든지, 가수분들이라든지, 어, 어떤 이 이슈가 지금 좀 터져서 말이 많고 뭐 또 방송 프로그램에서 하차도 한다 그러고 이런 말들이 떠돌잖아. 그래서 이게 뭐 물론 과장된 것도 있다라고 봐요. 제가 봤을 때 과장된 부분도 있고 이미 지나온 과거이기 때문에 조금 어, 덮여있던 것들이 수면 위로 조금 올라온 부분이 있는데 잘못한 것들은 벌을 받아야 되는 게 맞다라고 봐요. 근데 이제 내년에는 제가 연예계 이런 거를 봤었을 때 연예계나 이런 뭐 요즘에 유튜버들도 연예인 못지않게 인플루언서들이 엄청난 영향을 발휘하면서 어, 우리 어떤 삶에 어떤 연예인처럼 그런 분들도 어, 이제 생활을 하고 계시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다 들여다봤었을 때 내년에는 제가 이전에도 한번 그때 이제 다른 프로그램에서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. 음, 다른 방송을 찍으면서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, 어, 일본, 그리고 중국, 그리고 이제 뭐 태국이라든지 뭐 이제 해외라면은 뭐 유럽이 될 수도 있고요, 미국이 될 수도 있는데, 우리 한국의 어, 연예인들 그리고 이제 인플루언서들, 유튜버들이 어, 해외 출장을 조금 많이 다니면서 뭔가 협업을 한다든지 어, 다른 나라의 뭐 어떤 프로그램, 일본이라든지 중국에 나가서 어떤 우리나라에 대해서 많이 알리고, 그리고 자기의 어떤 브랜드라고 하죠. 연예인들 자기 개인 브랜드잖아요. 이 브랜드가 조금 더 많이 뻗어 나가는 걸로 보여요. 한국에 그치지 않고 해외로 조금 나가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. 그럼으로 인해서 나갔는데 문제가 조금 터지는 부분들, 예를 들어서 뭐 엔터 쪽에 어떤 뭐 돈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뭐 좀 계약의 어떤 문제라든지 그런 이슈들이 조금 있지 않을까라고 조금 보여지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어, 잘했던 사람들, 오랫동안 이제 활동 안 하셨던 분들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, 뭐 이제 김완선 어, 가수라든지 아니면 옛날 오래된 이제 배우분들, 예를 들자면 그런 분들이 이제 뭐 또 다시 또 수면 위로 올라와서 활동을 조금 재개한다든지, 그리고 또 왜 늦깎이에 이제 결혼하시는 이제 부부들도 조금 생기지 않을까, 그리고 또 재혼을 조금 해서 그런 걸로 이슈가 조금 생기지 않을까라고 보여져요, 저는.
네네.
음.
알겠습니다.
딱 누구라고 이렇게 찝어서 말씀드리긴 조금 그런데, 이제 제가 봤었을 때 이제 뭐 배우 쪽, 어, 이런 분들이 뭐 조금 제외한다든지, 어, 아니면 이제 다른 나라 뭐 사람과 조금 뭐 교제하는 거가 뭐 조금 뭐 이슈가 된다든지, 뭐 지금 활동하고 있는 뭐 가수 아이돌들이라든지, 어, 이런 분들이 조금 이슈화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져요.
어, 네네. 네네.
음.
지금 딱 느닷없이 떠오른 분이 있는데, 유느님 있잖아요.
네네. 유느님?
네.
아, 아, 네네네네.
네.
유재석님. 음, 음.
그분이 그 자리를 내년에도 지키고 있을까요?
아마 내년에는 연예계 활동도 활동인데 제가 봤었을 때는 제자 양성이나 후배 양성에 엄청난 기여를 하지 않을까라고 봐요.
네. 네.
엔터 사업 쪽으로 조금 많이 전환되는 게 보이거든요.
아, 네네네. 네.
기존 활동은 조금 하시되 조금 줄일 것들은 줄이시면서 아마 이제 어, 엔터 쪽의 사업을 조금 늘리지 않을까, 역량을.
네.
그래서 뭐, 뭐 또 타 다른 나라의 어떤 뭐 그 연습생들이라고 해야 될까요? 어 이제 뭐 꼭 한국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들도 이제 영입을 해서 연습생을 좀 키우고, 어 뭐 가수들을 키우고 아니면은 뭐 개그맨들을 키우고 이런 역량을 좀 발휘하지 않으실까, 유재석님께서.
네네네.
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한국의 어떤 경제는 어 그닥 좋지가 않기 때문에 다른 나라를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이제 거기에 있는 어떤 이제 뭐 어, 문화라든지 어, 아니면은 이제 뭐 어떤 사업적인 것들을 건드려서 조금 돈을 버시지 않을까, 그렇게 보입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
음. 네, 어쨌든 내년에 그래도 우리가 또 힘들답니다 그러지만은 또 분명히 또 살아날 수 있는 어떤 뭐 아이템들이라든지, 또 원래 뭐든지 고통 뒤에 그죠, 좋은 것들이 오잖아요, 오잖아요.
네.
고진감래라고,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너무 이렇게 안 좋다 안 좋다 이렇게 뭐 희망을 잃지 말고 그래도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살다 보면 분명히 때가 온다라고 믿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